유성수 변호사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유승수 변호사입니다. 저 여러분 대전에 오니까 마치 해방된 것 같습니다. 해방. 서울에서는 9명만 넘으면 경찰들이 90명, 900명 옵니다. 왜? 문재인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. 자, 그렇게 틀어막는다고 막는 게 막혀집니까, 여러분? 자, 여러분 몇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. 자, 김일성 회고록을 비호하는 하태경이 있는 그 정당에서 국가보안법 폐지 반대 외칠 수 있겠습니까? 자, 당대표 이준석이 있는 그 정당에서 4.15 부정선거의 진실을 외칠 수 있겠습니까? 자, 그 외칠 수 있는 사람은 자, 누구겠습니까? 여기 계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한 분 한 분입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, 우리가 약합니까? 강합니까? 자, 우리가 강합니까? 약합니까? 자, 여러분, 우리는 강합니다. 자, 돌이켜 보십시오. 돌이켜 보십시오. 문재인 저 위선자가 정권을 잡은 이후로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혀 왔습니다. 끊임없이 탄압하고 끊임없이 14일씩 쳐넣고, 그리고 또 그에 앞장섰던 분들 여기에 다 잡혀 들어갔습니다. 자, 그렇지만 우리가 없어졌습니까? 그렇지만 우리가 그들에게 굴복했습니까? 자, 우리 강합니다. 자, 우리 강한 우파 국민들, 국민의힘에 기대하면 되겠습니까? 안 되겠습니까? 자, 그럼 누구에게 기대해야 되겠습니까? 자, 여러분 한번 둘러보십시오. 여기에 보면은 테이프가 쳐져 있습니다. 테이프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? 위험이라고 써 있습니다. 위험. 자, 우리는 누구한테 위험한 사람들입니까? 문재인한테 제일 위험한 사람들 여기 다 모여 있는 겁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, 우리가 이렇게 위험하고 강한 사람들인데 나약하기 짝이 없고 백석씩 쳐 몰아줘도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는 정당에 끊임없이 속고 끊임없이 그들의 노예로 살면 되겠습니까? 자, 여러분, 그렇다면 정답은 어디에 있습니까? 어떤 정당입니까? 그 정당의 이름을 불러주십시오. 자, 여러분, 문재인 끌어내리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하지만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. 자, 여러분, 어떻게 하면 끌어내릴 수 있습니까? 국민 한 명 한 명이 어디에서건 손 한쪽 번쩍 들고 문재인 퇴진하라! 문재인 퇴진하라! 문재인 퇴진하라고 외치기 시작하면 결코 막을 수 없습니다. 자, 여러분, 외쳐주십시오. 문재인은 퇴진하라!
자, 사기 방역, 독재 방역, 문재인은 퇴진하라! 여러분, 우리 승리할 수 있습니다. 국민혁명당과 함께 승리할 수 있습니다. 끝까지 외쳐주십시오. 문재인은 퇴진하라! 이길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